1054번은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 fx가 6,0을 지나고 그리고 이 식을 만족할 때 fx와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fx 함수를 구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일단 fx가 0이 되는 x값이 하나가 6이고 그리고 이 식을 만족한다고 했으니까 여기서 0에서 2026까지 fx를 적분한 값과 6에서 2026까지 적분한 값이 같으니까 이렇게 고쳐줄 수 있겠죠? 0에서 6까지 fx를 적분한 값에 6에서 2026까지 fx를 적분한 값 이렇게 나눠 쓸 수 있고 그게 6에서 2026까지 이렇게 적분한 값과 같게 되는 거니까 이게 날라가죠? 그러면 얻을 수 있는 건 0에서 6까지 fx dx 정적분 값이 0이 되는 거고 fx는 2차 함수 그러면 6,0을 지나는 거니까 이렇게 접하는 경우가 있을 거고 그러면 6은 0의 6, 0은 6의 왼쪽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적분값이 플러스가 되겠죠. 0이 아니라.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돼서 6이 만약에 여기 알파 값이 6의 오른쪽에 있으면 0에서 6까지 또 플러스 값이 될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렇게 가능하겠죠. 이렇게 알파와 6 그리고 x는 0이 알파의 오른쪽에 왼쪽에 이렇게 y축이 지나가야지 0에서 6까지 적분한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 값이 서로 같아야지 적분값이 0이 되겠죠. 그래서 fx는 알파가 0과 6 사이의 근이 될 거고 fx는 x-알파, x-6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x축으로 둘러싸인 fx의 넓이는 식 6분의 1 그리고 6-알파의 3승 요게 넓이일 거고 우리는 알파 값만 구해내면 되죠. 그러면 이 fx를 0에서 6까지 이 식을 적분해주면 그 값이 0이 되는 알파 값을 구해줘도 되고 또 이렇게도 구할 수 있겠죠. 이 fx는 2차 함수 그러면 large fx는 3차 함수의 도함수가 fx 함수가 되겠죠. 그러면 요거를 fx 그리고 3차 함수를 large fx 그리고 이거의 도함수가 fx라고 한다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3차 함수는 이렇게 증가 이렇게 극대 극소 값이 되겠죠. 그러면 이 값이 X는 알파 이 값이 x는 6이 될 거고, 그리고 이 정적분 값은 2 원래 함수의 함수값의 차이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값은 여기 극소값에서 극대값의 차이값, 요 차이값이 여기서 여기 빼니까 마이너스 값이 되겠죠. 그리고 이 값과 이 값이 일치하니까 결국에 이렇게 그어줘서 여기가 x는 0이 되겠죠. 그러면 알파에서 극대값에서 x는 0에서의 값을 빼진 값이 이 값이 되는 거니까 서로 같게 되겠죠. 그러면 3차 함수의 비율 관계에 의해서 쉽게 구해낼 수 있겠죠. 계산하는 것보다. 그러면 여기가 변곡점이 될 거고 1대 1대 1이죠. 비율이. 그럼 0에서 6까지 3등분이니까 2, 2, 2씩 늘어나는 거니까 결국에 x 알파가 결국에 2가 된다는 얘기니까 fx는 x-2, x-6 이렇게 될 거고, 2와 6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는 6분의 1, 6-2의 3승이 되죠. 6분의 1, 4 곱하기 16, 4의 제곱이니까 3분의 2 곱하기 16이니까 답은 3분의 32가 답이 되겠죠.